Close your eyes with me, start imagining a world full of love. We can change the stars with our hands and hearts, make them shine on us. But no, no, don't worry, darling, they won't stop staring, but soon they'll be caring. Come from near and far with their hands and hearts, 'cause it's time to stand up. Oh, the world is changing, and all I am saying is we gotta believe. I'm a drop of water.
소리 좀 줄이고.
아예 꺼?
소리? 어, 아예 끄자. 발렌타인데이 당일에는 주지 못했지만 하루 늦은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오,
이거 먼저 열어봐.
Thank you. 박스. 뭔가 박스도 고급지네. 얘.
고맙지.
미니멀. 주황색 이렇게 하면 안 있었구나. 오,
자,
엄청 아름답다. 괜히 흔들었네.
여기 보여줘. 이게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였어.
엄청 예쁘다 진짜.
예쁘지?
파란색. 그럼 하나를 먹어볼까? 어떻게 먹기 전에 속에는 뭐가 없다.
어? 우와.
맛있어?
초콜릿 안에 공간감이 되게 있다.
어,
먹으면 그냥 약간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야.
어, 폭신폭신하구나. 신기하네.
와, 고급이 되게 맛있어.
맛있어. 나 저거 궁금해. 빨간 거 한번 먹어.
응? 어떤 걸 먹어야 되지? 입술을 먹어야 돼.
아무거 아무거.
하트를 먹을게.
응, 하트 먹어.
하트도 이쁘다. 내가 산 건 아니었는데. 여기는 이제
안에 뭐가 들어있어?
딸기인가? 뭔지 모르겠어. 뭔가 새콤하고 산미가 있는 그런 딸기나 복주분자 라즈베리 셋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응. 라즈베리? 응.
근데 맛있어.
맛있어. 이것만 보고 맞출 수 있으려나?
<laughs> 우리 쓰는 거거든.
아, 쓰고 있어? 어, 한번 봐봐.
<laughs> 우리 유니폼 <laughs> 보내줬는데,
어, 한번 봐봐.
근데 뭔가 좀 이렇게 만졌을 때도 좀 좋아 보이네.
좋아 보여?
오, 예쁘다. 오, <laughs> 내 이름 있네. 미리 준비해줬나 보다 이거.
보여줘.
<laughs> 내 첫 관문인 건가 이게? <laughs> 너무 <laughs> Executive chef 가장 최고 권위. <laughs>
헤드 셰프. 어, 그치.
가장 높은 그걸 받았네.
총괄 셰프, 총괄 셰프란 뜻이지.
그러니까 언박싱 해볼까요?
자기가 좀 더운 걸 싫어하잖아.
내가?
이게 조리하다 보면 되게 땀이 많이 나고 덥다 그래서 린넨 소재로 했어.
그쵸. 오, 원단 좋아 보인다.
도또 단추라고 하네요. 굉장히 편해 보여. 오, 메쉬로 돼 있고. 안 그래도 나 흰색 셰프 살라고 알아보긴 했었어, 진짜로. 그리고 에이몬트를 되게 좋아해.
응, 그럴 것 같더라.
내가.
이게 자기가 알까 모를까 생각했는데 여기 브랜드가 가장 좀 감성이 있었어.
사진도 잘 찍고 해서.
음. 사이즈 고민을 많이 했거든? 왜냐면 사이즈 자수를 하면 사이즈 교환이 안 불가능해. <laughs> 그래서
좀 크게 크게 입어도 되지 뭐. 좋다. 예쁘다.
예뻐?
직접 그린 건 아니지. <laughs> 사랑하는 문주. 결혼 전 마지막 발렌타인데이네요. 남들 뒤치다꺼리 늘 고생 많은 우리 자기. 힘들게 고생하는 만큼 매년 또 자세히 들여보면 매일 조금씩 변화하고 성장해가는 모습에 나는 매일매일 반하는 중이랍니다. 하루하루 아주 작은 것들이 우리 자기와 함께 더 가치 있게 소중히 느껴지는 것 같아서 넘넘 즐겁고 행복해요. 앞으로도 이렇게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가 되며 든든히 곁을 지켜주길. 우리 자기의 또 다른 도전을 응원하는 보람이가. 2020년 2월 15일 A Day After Valentine Day. 이거는 또 다른 펜으로 쓴 것 같아. <laughs> 그치?
<laughs> 같은 펜.
아니야? 그래?
음.
이쪽 끝쪽 사이드로 좀 되네. 고마워요. 이제 첫 나한테 관문인가 이거?
이제 시작이네.
뭔가 되게 뭔가 무거워지는 거네.
자기가 이제 모든 걸 책임지고 해야 되니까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잘할 것 같아.
일단 열심히 해봐야지.
<laughs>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야지.